수보리 장로께서 이제 부처님께 여쭈어 봅니다. 세존이시여, 훌륭한 가문의 아들이나 훌륭한 가문의 딸이 보살의 수레를 타고 나아가려면은 어떻게 뜻을 세워야 하고, 어떻게 실천해야 하고, 어떻게 마음을 닦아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 나오는 말이 훌륭한 가문의 아들, 훌륭한 가문의 딸이라는 말입니다. 선남자 선여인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양가의 아들, 그래서 족성자라고 번역하기도 합니다. 고귀한 집안의 아들, 이렇게 여러 가지로 번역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보면은 한마디로 불자라는 말입니다. 불자. 그럼 불자가 뭐냐? 국어사전에 불제자의 준말이다, 이런 말도 있는데 그 말은 틀린 말입니다. 불자는 부처님의 자녀들이라는 말입니다. 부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바로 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자는 부처님 불자에다가 자녀, 아들 자자를 씁니다. 불자에 대한 정의로 법화경 비유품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법화경 비유품에 세존이시여, 제가 옛날부터 지금까지 날이 다하고 밤을 마치도록 매양 스스로 책망만 하였더니 지금에야 부처님을 쫓아서 일찍이 잊지 아니한 법을 듣고 모든 의심과 뉘우침을 전부 끊어버리고 몸과 마음이 태연해져서 안온함을 가뿐하게 얻었습니다. 이 다음에 이어지는 말이 바로 불자에 대한 정의입니다. 금일 내지 진시불자, 오늘에야 제가 참다운 불자, 부처님의 자녀임을 알았습니다. 어떤 불자냐 하면은 종구불생하고 종법화생하여 득불법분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처님의 입으로부터 태어났고 부처님의 법으로 화생하여서 부처님의 법을 나누어 가졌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불자입니다.
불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린 부처이기 때문에 부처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없는 것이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본래 있는 것이 정당한 조건을 갖추어서 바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앞에서 모든 부처님께서는 우리들을 선호념하시고 선부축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들을 최상의 호의로서 살피시고 최상의 은혜를 베풀어 준다고 했습니다. 최상의 호의와 최상의 은혜가 바로 어린 불자가 큰 불자로 진정한 부처님으로 바뀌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불자는 부처님의 자녀입니다. 그럼 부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종법화생, 부처님의 종구불생, 불구소생, 부처님의 입을 통한 가르침을 통하여 그 가르침으로부터 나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인생관이 바뀌어서 마침내 그 법을 얻어서 부처님 집안의 한 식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가의 아들, 좋은 집안의 아들, 좋은 집안의 딸, 선남자, 선여인이라고 말합니다. 바꿔 말하자면은 우리는 백이 너무나 든든한 집안이다. 바로 뭐 이런 말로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부처님이 은혜, 우리를 향하는 은혜, 어린 불자가 어른 부처님이 될 때까지 부처님은 뭘 하시냐? 마찬가지로 법화경의 예를 하나 또 들어보겠습니다. 옛날 옛적에 명예와 이익을 구하여서 또는 밥을 구하여서 출가하여서 수행자의 무리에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그 가르침을 팔아 명예도 얻고, 그래서 이름이 구명입니다. 명예를 구하는 자, 명리를 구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 구명을 내치지 않고 오늘날까지 부처님은 거두었습니다. 생이 바뀔 때마다. 그리하여서 그 구명이 바로 다음 세상의 모든 사람을 건질 미륵보살이다. 현재는 미륵보살이 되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런 것이 부처님의 은혜라면은 우리는 부처님의 자녀로서, 어린 부처로서 또 부처님에 대하여 지켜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불자가 지켜야 될 의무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올바로 살아야 될 의무입니다. 바로 계율의 의무입니다. 두 번째는 학습의 의무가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그리고 익혀야 됩니다. 세 번째 의무는 수행의 의무입니다. 삶 따로 수행 따로, 교리 따로 삶 따로 이런 것이 아니고 교리에서 이루어진 것을 바로 우리 몸으로 바꾸어 나가야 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바꾸어 나가는 수행의 의무입니다. 이것은 이 세 가지 의무를 말을 조금 바꾸면은 계정혜 삼학의 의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계, 올바른 삶의 원칙입니다. 크게 봤을 때 우리가 5가지 계율을 말합니다. 살도 음망주 이랬습니다. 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 처음 교단이 이루어졌을 때에는 계율이 없었습니다. 하나하나 사건이 생길 때마다 그 사건에 준해서 어떤 원칙을 제정해 주신 것이 계입니다. 그러면은 선업을 증장시키는 것, 그것은 계가 아닙니다. 악업을 짓지 않는 것, 그것이 계입니다. 그러면은 무엇을 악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나의 공덕이, 상대의 공덕이 드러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악업입니다. 그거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상대가 가진 그리고 내가 가진 모든 가능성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그 극단적인 행위가 바로 살, 죽음, 죽임입니다. 그래서 불살생의 계율이 맨 처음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관계 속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의 삶에서 이 관계의 약속에서 어긋난 행위를 하지 말라. 그것이 바로 훔치지 말라. 정당한 관계 속에서 살아야 된다. 팔정도로 따지면은 정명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수행의 공덕으로 공양을 받든 자신의 정당한 노력으로 그 대가로 받아 살아가든 삶의 원칙에서 어긋나야 된다. 어긋나면은 안 된다. 그것이 계율의 두 번째, 훔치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 정당하지 않은 부부관계를 갖지 말라. 바로 음행이죠. 그것도 약속에 대한 겁니다. 그 다음, 거짓말을 하지 말라.
순간의 이익을 가져올지언정 그 순간의 이익은 더 큰 괴로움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이 주, 취한 정신으로 살지 말라. 중독성 있는데 이끌려서 그것의 종속 변수로 살지 말라. 바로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삶의 원칙 위에서 그 다음으로는 밖으로 끊임없이 향하는 이 마음을 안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업에 이끌려 나가는 삶을 내 본래의 마음을 되살펴서 본래의 지혜, 반야 지혜가 드러나서 다시는 투카가 짙지 않게 해야 됩니다. 무명이 이끌어 나가는 일을 중지시켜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정의 의무입니다. 그리하여서 삶의 현장에서 있는 것이 있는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바로 혜, 반야지혜의 드러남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올바른 삶의 의무, 그리고 올바른 마음 다스림의 의무, 그리고 올바른 지혜를 드러내고 실현시키는 의무. 바꾸어 말하면 처음도 중간도 끝도 훌륭한 나와 남이 이로운 삶을 살아라. 이것이 바로 불자의 의무입니다. 어린 부처가 어른 부처가 될 수 있도록 걸어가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부처님께서는 선부촉, 최상의 은혜로서 우리를 보살펴 주고 있습니다. 요약을 하겠습니다. 불자, 선남자, 선여인은 좋은 집안의 아들, 좋은 집안의 딸입니다. 그 좋은 집안이라는 말은 부처님의 집안의 어린 부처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엄밀하게 정의하여서는 부처님의 입으로부터 태어났고 부처님의 법으로서 내가 화생, 거듭났으며 그리하여 마침내 부처님의 법을 나누어 가졌다. 이래서 불자라고 합니다. 좋은 집안의 자녀들입니다. 백이 든든한 집안의 자녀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불자입니다.